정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부를 찬송은 345장 캄캄한 밤 사나운 바람 불 때 하는 찬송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는데 그리고 배를 타고 가시는데 큰 풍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파도가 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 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 풍랑 속에서 지금 허둥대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던 특별하게 생각하던 모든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어려움, 풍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벼운 풍랑도 있고 큰 풍랑도 있습니다. 태풍 같은 것도 있고 잔잔한 바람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팬데믹의 태풍이 온 나라를, 온 세계를 뒤덮었습니다. 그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현미경으로 봐야 하는 그 조그마한 팬데믹 병균이 모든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겨날까? 글쎄요. 왜 이런 일이 생겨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죄의 대가일까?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평화롭고 안전하고 이 아름다운 세대 속에서 왜 이런 것들이 일어날까? 분명한 것은 자연적인 것이든지 인위적인 것이든지 우리에게 풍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질병, 특별히 전쟁, 이 두 가지가, 그리고 그 다음에 흉년, 이것이 아주 무서운 풍랑 중에 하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육신적으로 생각하든 정신적으로 생각하든 이런 풍랑이 우리에게 늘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풍랑 속에서, 풍랑이 없다고 말할 수 없죠. 시험이 없을 수가 없는 것이죠. 풍랑, 시험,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임마누엘을 생각해야 됩니다. 풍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풍랑 속에 주님이 계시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주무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들은 과연 임마누엘의 신앙이 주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이것입니다. 이거를 언제든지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것을 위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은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뭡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묘하게도 임마누엘을 느끼려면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알아야 임마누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아, 이제 우리는 어찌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어떡합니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뭐라고 말합니까? 아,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제는 하늘에 맡겨야 돼. 예. 그래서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인간의 자기 각성이죠. 이 각성이 되어야 하나님의 임재를 받아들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떡할까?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구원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구원하소서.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해 주소서. 이런 각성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찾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 속에서 예수님은 한 번도 아버지를 잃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아버지 손에, 아버지께. 여러분, 풍랑 속에서도 우리는 임마누엘을 확신해야 되는데 그 임마누엘의 확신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이 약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병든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풍랑 속에 있는 나를 주님께서 구원해 주세요. 이 풍랑이 어떻게 역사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풍랑 속에서 자신의 신앙 고백과 함께 주님의 임재를 깨닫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조절하고 조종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내 인생의 바다 속에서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나 자신을 맡기는 그러한 믿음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이렇게 되었을까? 믿음이 적기 때문에. 왜 임마누엘을 못 느낄까? 믿음이 적기 때문에. 왜 기도하지 못할까? 왜 의심할까? 믿음이 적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의 두려움은 어디에서 기인되는 것일까요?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염려하고 계십니까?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걱정하고 계십니까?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고 떨고 계십니까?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내일 일이 걱정이 되십니까? 믿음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파도를 꾸짖으셨습니다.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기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말씀해 주세요. 명령해 주세요. 바다야 잔잔하라. 바람아 잔잔하라. 말씀해 주세요. 주님, 내 마음의 파도가 잔잔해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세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내 속에서 일어나는 풍랑은 다 잔잔해질 것입니다. 잔잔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주님은 이런 분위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분위기에 나는 주님께 순종합니다 라는 내 신앙의 고백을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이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바람이 불어와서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마치 바울의 유라굴로 태풍과 같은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을 다 이 풍랑 속으로 던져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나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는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삽니다. 나는 임마누엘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러한 간절함으로, 확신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